AD 64년경 로마에 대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로마의 14개 구역 중 4구역만 남고 도시는 온통 불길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그때 그 불은 네로 황제가 새로운 궁전, 새로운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불을 질렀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는 이 화재의 책임을 로마의 크리스찬들에게 돌렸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로마 교회의 지도자였던 마가를 통해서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이유 때문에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했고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때 순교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과 베드로입니다. 당시 로마의 신앙 지도자였던 마가는 로마에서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하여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은 메시아이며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라고 하는 증거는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권위를 인정받고 신뢰받았던 세례 요한이 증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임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직접 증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 우리에게 죽음에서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고 거짓이었다면 당시 살았던 베드로가 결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사자의 밥이 되고 화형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순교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13절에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이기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사역을 끝없이 방해하는 것은 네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사탄인 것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죽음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이미 창세기에서 기록된 내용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시면 뱀이 나옵니다. 이 뱀은 단순한 뱀이 아닙니다. 사탄의 형상입니다. 귀신의 왕, 시험하는 자, 바알세불, 속이는 자, 거짓의 아비, 이 세상의 신, 공중 권세 잡은 자 등 갖가지 이름으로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는 뱀으로, 요한계시록 12장은 붉은 용으로, 요한계시록 20장은 옛뱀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는 이 세상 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인간들로부터 하나님처럼 대접받기를 원하는 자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을 보시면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복수가 아니라 단수입니다. 이분이 누구이겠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6절을 보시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해 주시고 성취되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어느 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부터 계셨습니까? 시편 2편 7절을 보시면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예언하셨고 신약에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확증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 탄생하셨습니까? 이사야서 7장 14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예언하셨는데 이 말씀이 신약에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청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목적에 대하여 예언하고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어 메시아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끊임없이 방해하였습니다. 네로의 배후에서 기독교인들을 무참하게 짓밟았던 사탄은 이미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방해하기 위해 헤롯을 통해서 수많은 유아들을 죽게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메시아적 사역을 시작하기 위하여 출발할 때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였습니다. 첫사람 아담을 타락시켜 인류를 죽음으로 몰고 갔던 사탄은 끊임없이 인류 구속 사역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자세히 기록되었으나 마가복음에는 아주 간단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타인과 완전히 결별되어 있는 광야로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되어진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였습니다. 이 40일은 의미 있는 기간입니다. 이 40일은 구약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머문 기간이 40일이며 엘리야가 호렙산을 찾아 광야를 유랑한 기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의 기간도 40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와 예수님을 비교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홍해를 건넌 것처럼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40년간 시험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간 시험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은 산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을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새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모시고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할 것입니다. 메시아의 언약 성취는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 예언해 주시고 신약에 와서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 언약의 말씀을 성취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흑암의 원수마귀에게 속지 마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이심을 굳게 믿고 날마다 승리하며 저 천국 가는 날까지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